안녕하십니까. 오늘 설명드릴 차량은 볼보 사 점 오 톤 카고 트럭이고요. 이천십칠 년 유월식입니다. 적재함은 칠 미터 오십, 오토매틱이고요. 그 다음에 후축을, 후축이 달려있는 차량입니다. 이백팔십 마력이고 십삼만 킬로미터 뛴 저렴하게, 아니 적게 뛴, 음, 키로수가 적게 뛴 차량입니다. 제 이름은 김재택이고 공일공 오육일구 팔구사구입니다. 이 차량에 대해서, 어, 상세히 설명을 받으시려면은 전화 주시면은 제가 친절하게 모실 것이고요. 다음에는 이 차량의 사진을 확대해서, 에, 이 차량을 상세히 사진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제가 화면 조정을 해서 화면 안에 캡처해 가지고 들어갈 수 있게, 정면 사진이고요. 우측에 정면에 우측, 후면에 우측, 적재함 안에 철판이 깔려 있죠. 그 다음에 좌측 후면에 앞타이어, 뒷타이어 다 들어가 있고요. 사진이 여기에 적, 이 실내 공간 깔끔하죠. 그 다음에 레바대, 에, 오토, 이게 여기 이걸로 작동을 시킵니다. 그 다음에 십삼만 킬로미터 뛴 계기판을 보여드렸고요. 다음에는 이 차량을 다른 사이트에서 사진 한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. 사진을 보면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. 아까와 같이 설명드린 대로 이 차량은 볼보 사 점 오 톤 카고 트럭이고요. 십칠 년 유월식, 적재함은 칠 미터 오십이고 오토의 후축입니다. 그리고 이백팔십 마력이고 십삼만 킬로미터 뛴 차량이고요. 가격은 추후에 결정해서, 어, 저희들이 판매를 할 것이고요. 전화로 일단 상담하시면은 가격이 바로 저희들이 산정해 놓겠습니다. 공일공 오육일구 팔구사구로 전화 주시면 더욱더 친절하게 모실 것이고요. 이 차량을 다시 한번 사진을 확대해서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한번 더 드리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 차량을 확대해서 보여드리고요. 현재 이 차량의 사진을 천천히 올려서 제가 이 올려서 보여드리겠습니다. 후면, 후면 사진입니다. 적재함 안에 볼 수 있도록 사진을 찍어 놓은 겁니다. 그 다음에 지금 이거 이, 이, 이거를 사, 시간을 안배를 못해서 제한 시간을 오버해서 제가 다시 두 번째 찍고 있, 있는 것입니다. 지금 현재 조금 속도를 내서 사진을 보여드릴게요. 두 번째 보여드리는 거니까요. 오른쪽 네바로 어, 드라이브, 파킹 등을 할 수 있습니다. 여기서부터는 아까 보여드렸던 사진을 동영상으로 만들어 놓은 걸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상과 같이 그 이 차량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. 다음에는 이 차량을 검색하는, 검색할 수 있는 제 홈페이지를 검색할 수 있는 방법을 안내해 드리고, 홈페이지에서 제 홈페이지에서 제 그 아까 보여드렸던 차량을 검색할 수 있는 방법을 설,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제 홈페이지는 네이버에 들어가시고 파워특장차를 치시고 검색하시면은 이와 같이 이와 같이 파워특장차가 검색이 됩니다. 자, 웹사이트에서 중고 화물차 파워특장차를 클릭을 하시면은 아까 보여드렸던 제 홈페이지가 홈페이지를 볼 수 있습니다. 이처럼 제 홈페이지가 나오는데요. 이 여기서 위에서 전체 차종별로 검색할 수 있는 방법이 있고, 이 까만색 글씨를 누르면 다 이 검색이 되는데, 그렇게 하지 마시고 될 수 있으면 간편 검색을 해서 아까 볼보 사 점 오 톤 이천십칠 년식이었죠. 그냥 여기서 카고 카고 그 다음에 십칠 년 이렇게 해도 되고요. 십칠 년에서 십칠 년 톤수는 몇 톤에서 몇 톤 해도 되고요. 그냥 여기서 검색하기로 하면은 아까 검색했던 차량이 나옵니다. 아까 이 차량이 있고요. 두 대가 있는데 이거는 팔 미터 육십, 이건 칠 미터 오십입니다. 아까 보여드렸던 차 사진이 나오고, 그 다음에 상세 검색, 차량의 기본 정보가 나오고, 차량의 상세 정보가 여기 나와 있습니다. 요거를 아까 설명드렸던 부분이고, 제 이름하고 전화번호가 여기 나와 있습니다. 그리고 이 밑에를 보면은 여기 주소가 나와 있는데요. 이 주소는 저희 주소가 저희 매매상사 주소 사무실 주소입니다. 매장 주소는 좀 틀립니다. 출발하실 때 저하고 통화를 하신 다음에 약 시간 약속을 해서 꼭 주소를 내비로 올 수 있는 주소, 주소라든가 대중교통을 이용할 수 있는 주소를 받아서 시간을 약속하고 출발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그 이 차량에 대해서 또 오시기로 온 날 서로 따블이 돼서 약속이 따블이 돼서 손님이 동시에, 동시에 올 수 있는 오시는 경우도 있습니다. 어, 그런 경우를 피하기 위해서 꼭 오셨는데 그분이 뭐 선택을 할 수 있는 방법도 있고 하니까 시간을 먼저 오신 분, 나중에 오신 분 이렇게 선택을 해서 제가 선별해서 설명을 드리니까요. 어, 꼭 출발하시기 전에 전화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최선을 다해서 모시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